여러분, 성경은 신화일까요? 역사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성경의 역사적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고대 신화를 모방했다거나 예수님을 전설 속 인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은 지금까지 연구된 고대 문헌 중에 가장 높은 역사적 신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대해 고고학과 역사적 접근을 통해 살펴보면서 성경이 과연 믿을 만한 하나님의 말씀인지 함께 생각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대해 합리적이고 지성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 2025년 기독교 변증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